이천육 년 구월 이십육일 오후 장시성 주우장 중원 입구에 수백 명의 군중이 일찍부터 모였습니다. 한때 기승을 부리던 장시성의 거대 조직폭력단 조직원 열여섯 명이 재판을 받고 있는 가운데 이들이 초조하게 재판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그룹 우두머리인 슝신싱은 조직지도 조직죄, 고의상해죄, 뇌물공여죄, 강제거래죄 등 열세 가지 죄목으로 사형을 선고받았고 나머지 열다섯 명의 범죄자는 각각 사형유예, 무기징역, 이십 년에서 이 년 사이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소식이 전해지자 법원 입구를 지키던 수백 명의 군중이 순간적으로 환호성과 박수가 터져 나오면서 끓어올랐습니다. 일부 군중은 심지어 대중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슝신싱이 죽지 않는 것이 국민의 분노를 사기에 충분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소식이 전해지자 군중들이 분주히 움직이며 알렸고 푸저우시 거리에는 순간적으로 폭죽이 일제히 터지며 징과 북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대중이 말만 들어도 근심거리가 되는 이 조직폭력배의 두목인 슝신싱은 온갖 나쁜 짓을 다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원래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건달 생활하며 폭력적으로 재산을 모아 불량배들을 키웠습니다. 국가기관의 관료들을 대대적으로 포섭하고 뇌물을 주며 공공연히 법집행 경찰을 폭행하고 기층 선거를 조작하며 지방조직의 인사 배치에 개입하고 기층 정권 조직에 대항하여 군중들은 이를 영구히 은퇴하지 않는 지하시장이라고 놀리고 있습니다. 당시 동북지역의 류우융에 대한 일은 이미 세상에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그에게도 강남 류우융이라는 별명이 생겼습니다. 슝신싱은 단지 농가 출신이고 초등학교를 졸업한 농민인데 도대체 무슨 재주가 있어서 이렇게 큰 일을 저지를 수 있었을까요? 슝신싱은 천구백육십육 년에 장시성 푸저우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고향인 숭후향 슝자촌 일대에서 꽤 유명한 목수입니다. 공부머리가 없는 슝신싱은 초등학교 사 학년까지 학교를 다니고 포기했습니다. 집에서 농사일을 좀 도왔고 열 살 이후에는 아버지를 따라 목수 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그는 문화재 장수의 딸과 결혼했는데 슝신싱은 장인어른을 보면서 일을 하지 않고 하루 종일 여기저기 다니지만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나중에 장인의 지도를 받은 후 목수일은 돈을 벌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장인을 따라다니면서 골동품을 팔기 시작하면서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돈을 벌면 벌수록 더 많이 벌고 싶은 것이 돈입니다. 그의 장인어른도 귀신에 홀려서 결국 문화재를 밀수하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불의를 많이 저지르면 반드시 자멸한다는 말이 있듯이 그의 장인어른은 국가의 귀중한 문화재를 밀수하다가 체포되었고 슝신싱도 도망치지 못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그의 장인어른은 무기징역을 선고받았고 슝신싱도 삼 년 동안 옥살이를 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이 되어서야 슝신싱은 감옥에서 풀려났습니다. 장인어른과 함께 큰돈을 만져봤기에 아버지한테서 전수받은 목수일은 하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이 그에게 일자리를 찾아줬지만 월급이 작다고 거절했을 뿐만 아니라 출소한 사람이라 대부분 공장은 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루 종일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사회 날라리들과 함께 맨날 술을 마시면서 허풍만 붑니다. 서서히 주변에 빈둥거리는 청년들이 모여들었고 싸움을 통해 점차 명성을 얻었습니다. 현지에서는 무슨 일이 있어도 누가 옳고 그르든 간에 그에게 이익이 된다면 그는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돈을 준 사람을 돕습니다. 하지만 곧 이 불량배들은 경찰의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고향은 더 이상 머물 수 없어서 천구백구십이 년에 슝신싱은 아내와 함께 푸저우 시내로 생계를 위해 이동했습니다. 처음 푸저우에 도착했을 때 그는 아내와 함께 작은 사업을 하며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고 종종 불량배들을 만나 문제를 일으키곤 했습니다. 이에 대해 매우 경험이 많은 슝신싱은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목숨을 걸고 싸웠습니다. 그는 현지의 일부 불량배들을 겁주었고 게다가 그는 매우 의리가 있어서 곧 몇몇 사회 날라리들이 기꺼이 그의 휘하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세력이 생긴 후 슝신싱의 압박도 커졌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많은 동생들이 자신을 따라다니고 기본적으로 밥도 먹여주려면 돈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여기저기서 돈이 되는 일은 전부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사람들 대신 빚을 받아내고 대못을 뽑고 일을 처리해주는 대가로 돈을 받습니다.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명성뿐만 아니라 많은 돈을 벌었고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시내에 집 한 채를 샀습니다. 진정으로 슝신싱이 푸저우에 자리 잡게 한 것은 천구백구십육 년의 그 치열한 전투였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슝신싱은 숭후향 판자촌의 범씨 성을 가진 흑사회 두목과 갈등을 겪었고 복수를 결심했지만 자신의 인력이 부족하여 푸저우시의 또 다른 폭력배 거물인 랴오텐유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랴오텐유는 의리를 중시하여 여러 불량배 조직에 약 백여 명을 조직하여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번에 슝신싱은 자신감을 얻었고 수많은 동생들과 함께 총칼, 곤봉 등 흉기를 들고 범가촌을 향해 기세등등하게 돌진했고 이번 싸움에서 당연히 슝신싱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푸저우의 기타 조직들은 서로 눈치를 보았고 그때부터 그의 명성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번 싸움은 그에게 한 가지 이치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더 크고 강해지려면 반드시 자신의 조직이 있어야 하고 손에 있는 이 몇몇 졸개만으로는 결코 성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번 싸움에서 그는 도움을 주러 온 사람들이 장원펑을 중심으로 한 불량배들이라는 것을 알고 장원펑을 자신의 사람으로 만들기로 계획합니다. 장원펑을 잡기 위해 그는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는 먼저 장원펑의 형 장원진을 자신의 곁으로 끌어들여 두둑한 대우를 해주었고 형의 입을 통해 자신의 의리와 재산을 장원펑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그는 장원펑 일당을 적극적으로 후원했습니다. 장원펑이 필요로 돈과 물품을 요구하면 언제든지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장원펑도 바보는 아닙니다. 그도 슝신싱이 정말로 믿을 만한 사람인지 알 수 없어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고 명확한 답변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은 그를 완전히 체념하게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장원펑 일당과 황타오 일당이 큰 싸움을 벌인 뒤 부상을 입었는데 이를 알게 된 슝신싱은 즉시 사백만 원을 내어 그를 난창으로 보내 치료를 받게 했습니다. 한편 장원펑의 부하 장창은 도주 중 황타오 조직에 의해 발견되어 베었습니다. 슝신싱은 이를 알게 된 후 즉시 현장에 가서 그를 구출하고 즉시 병원으로 이송하여 치료를 받게 했습니다. 현지 경찰은 소식을 듣고 병원으로 달려가 장창을 체포하려고 할 때 슝신싱이 사람을 보내 극력 방해했습니다. 슝신싱은 병원에 머무는 것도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하여 비밀리에 장창을 고향으로 보내 상처를 치료하게 했습니다. 슝신싱의 일련의 행동은 장원펑의 눈에 띄었습니다. 그는 슝신싱의 의리에 완전히 감동받았고 기꺼이 그의 휘에 들어가 헌신하기로 합니다. 장원펑 일당이 합류하면서 슝신싱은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것처럼 실력이 크게 강화되어 점차 조직폭력배 성격의 범죄 집단으로 변모했습니다. 이후 그들은 조직폭력배와 도박장 개설, 은행 자금 대출 사기, 강제 거래 등의 불법 수단을 통해 막대한 재산을 모았고 대규모로 총기를 구매하고 회원을 흡수하여 조직을 적극적으로 확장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푸저우의 부동산 산업은 큰 발전을 이루었고 슝신싱도 한 몫을 차지하고자 했습니다. 자신의 흑사회 조직에 합법적인 외피를 입히기 위해 그는 차례로 렌다와 보프 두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두 회사는 겉으로는 정상적인 회사이지만 내면은 진정한 흑사회 조직입니다. 때로는 프로젝트를 얻기 위해 슝신싱은 부하들에게 싸울 땐 싸우라고 지시합니다. 천샤오룽은 슝신싱의 은인이라고 할 수 있으며 초기 발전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은인조차도 그와 맞서 싸우기만 한다면 그는 절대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그 다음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천구백구십육 년 천샤오룽은 슝신싱이 푸싱빌딩의 토지를 매입하는 데 도움을 주었고 슝신싱은 천샤오룽에게 십 퍼센트의 이익을 약속했기에 그의 도움으로 일은 빠르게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슝신싱은 의리를 지키지 않았고 천야오룽에게 약속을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천샤오룽은 불만이 많았으며 이후 밖에서 자주 슝신싱이 시골 사람이고 형편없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중앙기율검사위원회와 공안부에 슝신싱 폭력 조직이 카지노를 운영하는 일을 신고하겠다고 했습니다. 슝신싱은 이 소식을 듣고 매우 화가 나서 장원펑 등에게 두 차례에 걸쳐 천샤오룽을 구타하고 훈계했지만 여전히 한이 풀리지 않아 기회를 찾아 천샤오룽을 없애려고 했습니다. 당시 슝신싱의 부하인 둥샤오리는 그의 외면을 받아 자주 천샤오룽과 함께 슝신싱에 대한 불만을 이야기했고 슝신싱이 그를 없애려고 한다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은 천샤오룽은 겁에 질렸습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구일 저녁 그는 직접 슝신싱에게 찾아가서 그의 환심을 사기 위해 둥샤오린이 밖에서 자주 뒷담화를 한다고 이릅니다. 사실 슝신싱의 마음속에서는 아무리 설득해도 가만두지 않으려고 계획합니다. 그는 천샤오룽을 이용해서 둥샤오린을 제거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그는 천샤오룽에게 둥샤오린이 자신의 험담을 한 것을 녹음하여 그에게 주라고 했고 만약 일이 성사되면 그에게 회사의 총경리 자리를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천샤오룽은 역시 덫에 걸렸습니다. 다음 날 밤 천샤오룽은 둥샤오린을 초대하여 함께 술을 마시고 마약을 복용하도록 했으며 이 기회를 틈타 둥샤오린의 불평을 녹음하고 다음 날 밤 비디오 테이프를 슝신싱에게 넘겼습니다. 이때 천샤오룽은 곧 큰 재앙이 닥칠지 몰랐고 이것이 슝신싱이 그를 위해 꾸민 함정인지 어찌 알았겠습니까? 하지만 그는 이미 함정에 빠졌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십이일 슝신싱은 둥샤오린을 데리고 난창으로 가서 채서 일부러 천샤오룽의 녹음을 들려주었습니다. 둥샤오린은 듣자마자 천샤오룽에 대한 분노가 뼈저리게 느껴졌고 즉시 그를 혼내주겠다고 했고 그에 대해 슝신싱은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오후 네 시 둥샤오린은 마약 자금을 빌미로 천샤오룽을 숭후향 천우촌으로 유인했습니다. 이어서 둥샤오린 등은 천샤오룽의 두 손을 뒤로 묶고 곧이어 괭이로 그의 두 발을 강하게 내리쳤습니다. 두 발에서 순간적으로 피가 흘러내렸고 한 무리의 사람들은 그렇게 지켜만 보았습니다. 결국 천샤오룽은 과다출혈로 사망했습니다. 슝신싱 등은 사람의 생명을 강아지와 개미처럼 여기며 죽이고 싶으면 죽입니다. 이천 년 오월 슝신싱의 형 슝안싱은 셰모가 렌다 비둘기 농장에서 몰래 나가는 것을 보고 그가 비둘기를 훔쳤다고 의심하여 직접 차를 몰고 쫓아가서 묻지도 않고 무기를 들고 셰모를 마구 때렸습니다. 결국 셰모는 두개골이 여러 군데 깨져 병원으로 이송되던 중 사망했습니다. 사후에 슝신싱 등은 살인사건 현장을 교통사고 현장으로 위장하여 슝안싱기 법의 제재를 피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나쁜 일을 저질렀는데도 마땅한 처벌을 받지 않으니 그들의 담력은 점점 커지고 나쁜 짓도 점점 더 많이 하며 명성도 더 커집니다. 당시 푸저우 전역에서 이 조직폭력단은 이미 섬뜩한 억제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슝신싱이 이렇게 날뛰는 이유는 주로 그의 등 뒤에 정성껏 모신 거대한 보호막이 있기 때문입니다. 슝신싱 범죄 조직은 돈을 이용해 대규모로 국가 공무원을 끌어들여 뇌물을 제공했습니다. 일부 정부 부서의 직원들도 슝신싱이 대범하게 행동하여 그가 의리를 지킨다고 생각하며 긴밀히 교류했습니다. 그들의 도움으로 슝신싱은 버젓이 정협위원이 되었습니다. 그의 보호막을 잘 모시기 위해 푸저우시 남서부 근교에 이백 무 규모의 고급 건축단지를 특별히 지었습니다. 외부에서는 렌다 회사 클럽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그는 보호막에게 편리한 둥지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사람들에게 푸저우의 홍러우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주건물은 삼 층 빌라로 일 층은 사우나, 족발, 찜질방, 이 층은 외식 무도장, 삼 층은 호화로운 객실입니다. 명절이나 휴일마다 이곳에는 다양한 고급 차량들이 몰려들어 매우 붐빕니다. 당시 푸저우시 신용연합회 관리센터 소장이었던 허후이광은 슝신싱에 의해 성공적으로 복권된 후 호영호재하기보다는 그의 요청에 반드시 응했습니다. 슝신싱은 대출을 받고 싶어 하면 그는 두말 없이 바로 서명했습니다. 당시 푸저우시 은행들은 그야말로 슝신싱의 현금 인출기가 되었고 그가 필요로 하면 언제든지 돈을 인출하러 올 수 있었습니다. 슝신싱의 보호막 중 가장 큰 것은 당시 장시성 공안청 부청장이었던 쉬샤오강입니다. 쉬샤오강과 슝신싱은 이천 년 구월에 알게 되었고 당시 쉬샤오강은 장시성 전 부성장 후창칭의 뇌물 수수 사건을 조사하는 책임을 맡고 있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경찰은 후창칭이 조사를 받은 후에도 슝신싱이 여전히 후창칭의 아내에게 사천만 원을 준 것을 발견했습니다. 쉬샤오강은 이를 알고 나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느끼기는커녕 오히려 그가 매우 의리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의 교집합이 많아졌고 결국 호영호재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슝신싱은 그에게 많은 돈을 썼고 그도 슝신싱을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는 심지어 슝신싱이 프로젝트를 따낼 수 있도록 푸저우에 직접 와서 관료들에게 소개했습니다. 보호막으로 보호받으면서 슝신싱은 용기가 더 커졌고 심지어 기층 선거를 조작하고 지방 조직의 인사 배치에 개입하며 기층 정권 조직에 공공연히 맞서게 되었습니다. 슝신싱 조직폭력배의 범행은 이미 대중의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천사 년 십이월 말 장시성 공안청은 누군가의 제보를 받습니다. 내용은 장시성 렌다 실업유 항공사의 총고문인 슝신싱이 실제로 푸저우시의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조직폭력배의 두목이며 현지의 일부 불량배들을 망라하여 국법이 없고 거리낌 없이 살인, 사기, 도박을 하고 상업적으로 암흑을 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오 년 설날 며칠 후 성위원회 관련 부서에서 사건을 처리할 때 장시렌다 실업 유한회사가 범죄를 저질렀다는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사건의 중대성을 감안하여 성공안청은 이 사건을 비밀리에 조사하기 위해 전담반을 구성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상한 점은 수사 작업이 막 시작되었을 때 전담반장이 협박 전화를 받았는데 전화에서 당신들이 감히 우리 사장님을 건드리면 죽여버린다고 했습니다. 내부에 스파이가 있다는 걸 알고 이미 공개된 마당에 공개적으로 조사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막상 조사를 해보니 엄청난 어려움이 닥쳤습니다. 왜냐하면 두려움 때문에 증언을 하려는 사람들이 없고 한 두 사람이 증언하려고 해도 누군가로부터 납치되어 구타를 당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은 수사관들의 의지를 꺾지 못했고 끊임없는 노력 끝에 슝신싱 범죄 조직의 범죄 사실 증거가 밝혀졌습니다. 슝신싱은 이천오 년 이월 이십팔 일 난창에서 체포되었지만 범죄 사실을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핵심 멤버 십여 명도 차례로 체포되어 재판에 회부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슝신싱의 지시에 따라 고의적으로 타인을 상해하고 사망하게 했으며 카지노를 개설하고 금융사기를 저질렀다는 범죄 사실을 차례로 자백했습니다. 이천오 년 사월 이십 일 수사관들은 슝신싱의 고향에서 회사의 장부 자료와 강제 탄약을 압수했습니다. 이천오 년 칠월 중순, 대량의 확실한 증거 앞에서 슝신싱은 모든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천육 년 구월 이십육일 오후 슝신싱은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로써 약 백 명의 조직원이 있고 잔인한 수단으로 세 명이 사망하고 다섯 명이 중상을 입었으며 수십 명이 경상을 입힌 조직폭력단이 산산조각이 났습니다.